안녕하세요. 지도제작 전문회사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경남권에 계신 공인중개사분들께 이제 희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경남권, 창원, 김해, 양산, 밀양, 부산 광역권 지도가 드디어 저희가 반도지리정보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아, 이 지도는 저희 반도지리정보에서 그동안 수개월간에 걸쳐서 야심차게 준비한 개발계획 도면입니다. 이 도면에는 이제 이공사공 창원, 김해, 양산, 밀양, 부산 각 지자체의 도시기본계획이 모두 수록, 수록된 지도입니다. 따라서 이 지도 하나만 보셔도 이제 부동산에 찾아오시는 고객분들께 브리핑 하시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시리라 생각됩니다. 이 도면에는 이제 각종 이제 고속도로라든가 케이티엑스, 철도 노선, 택지, 뭐 주간선도로, 보조간선도로, 이 외에도 뭐 경전철 노선이라든가 향후 계획된 뭐 택지, 산업단지, 또 이제 가덕도 신공항도 이제 일 단계, 이 단계에 거쳐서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도면을 모두 이제 하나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도면은 이제 롤스크린으로 제작된 거고요. 요 지금 보시는 사이즈는 이제 이 미터 십오에 백팔십입니다. 세로가. 가로가 이 미터 십오고 백팔십입니다. 요 하나만 보셔도 되고요. 이 사이즈는 뭐 원하시는 대로 조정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가장 이상적이고 좀 더 크게 보시는 분들은 더 크게 제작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마 이 도면만큼은 제가 장담적으로 국내 유일할 겁니다. 아마 반도지리정보 지방에 계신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삼십삼 년의 전통을 가진 전문 기술자들이 제작을 한 도면입니다. 따라서 믿고 구매하셔도 좋고 정확성만큼은 국내 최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 도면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모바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 이렇게 탭을 하나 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저희가 이제 온라인 지도도 개발을 해가지고 온라인 지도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각종 핸드폰이라든가 아니 모바일, 뭐 피씨, 탭, 집에 있는 뭐 티비라든가 사무실에 있는 티비, 그걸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이게 확대 축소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고객들하고 앉아서 브리핑하기 아주 편리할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국내 최초 저희가 이제 회원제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일 년에 이제 십오만 원인데요. 공동구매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훨씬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요 도면도 이십만 원인데 이제 공동구매로 하시면은 저희가 더 저렴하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서비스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도면에 이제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략적인 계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 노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설명 못 드리니까요. 일단 도면을 보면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희 반도지리정보 자신 있습니다. 개발계획도 하나만큼은 대한민국 최고 반도지리정보, 개발계획도 하면 반도지리정보 떠올릴 수 있도록 저희 직원 하나하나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 하나는 꼭 믿어주시고, 어, 아마 지혜라든가 이런 이제 각종 모임을 통해서 구매하시면은 좀 더 제가 저렴하게 서비스 해드릴 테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 음, 그보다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희 사무실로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 전문 상담가가 언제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워낙 공인중개사 부동산 사무실이 많다 보니까요. 저희가 일일이 방문 못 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고, 일단 제가 문자 드린 분들께는 이제 먼저 전화 주시면은 되실 수 있는 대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상 경남권 개발계획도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계속 업데이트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